네, 안녕하십니까. 소액으로 목돈 만들기, 자, 원포인트 여의도 이 박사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지금 장중이에요. 매매 진행하고 있는데 지금 시간이 오전 9시 한 50분? 뭐 얼마 안 됐습니다. 보시면, 그죠? 네, 지금 시간이 얼마 안 됐는데, 자, 여러분 오전에도 지금 이 방에 어제들 많이들 들어오셨거든요. 이 방에. 들어오시자마자 어때요? 오늘 오전에 바로 대응한 것들 수익 바로 나죠. 그죠? 지금 오늘 오전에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보세요. 자, 6월 11일 무료 관심 종목 해갖고 수젠텍 들어갔죠. 7,580원에 들어갔습니다. 바로 수익 인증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참여하셨던 분들 이렇게 위세아이텍도 보시면, 자, 우리가 어떻게 수익을 냈는지 잠깐 보여드릴게요. 위세아이텍도 언제 들어갔어요? 5월 22일 날 들어갔죠. 7,740원에서 들어갔습니다. 바로 수익 나오죠. 그죠? 지금 이런 식으로 바로 수익 나오고, 오늘 수젠텍도 지금 뭐 수익을 바로 냈어요. 그래서 수젠텍 이렇게 보시면 요 아래 하단에서 들어간 거죠. 요 아래 하단에서 갖고 바로 상승 나와서, 자, 여러분 매도하겠습니다. 갖고 일단 얘는 단기로 바로 빠르게 수익을 좀 내고 좀 추격할 자리를 맡고 있는데, 이 방으로 여러분들 많이들 들어오세요. 아시겠죠? 이 방으로 입장을 하시면 이 방에서 여러분들 함께 그렇게 공부하시면서 매매를 진행을 하기 때문에 이쪽 방으로 입장을 하시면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수익을 편안하게 내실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께 보너스 종목 하나 드릴 거예요. 영상 끝까지 보세요. 크게 수익 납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이 종목들 중에 여기 제가 이렇게 다운을 미리 받아 놓잖아요. 여러분들이 문자 이렇게 수익 인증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그걸 보여드린단 말이에요. 자, 보세요. 이거 지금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거예요. 오전에 수젠텍 좀 보이시나요? 수젠텍 오늘 오전에 들어간 거죠. 그죠? 단기로 해서 들어가는 종목들 다 이렇게 수익 내고 있단 말이에요. 어? 단기로 해서 들어간 거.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오셔가지고 함께 하실 분들은 무료니까요. 이쪽 방으로 입장하시면 되세요. 이쪽 방 입장 방법은 잠시 후에 안내해 드릴 거고, 보너스 종목 하나 드릴 테니까 요거 소액이더라도 꼭 매수해 놓으시고요. 수익 나면 여러분 솔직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은 좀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제가 여러분들 이 방에서 매매 기법 알려드리는 거 이거 저예요. 자, 볼게요. 이거 저예요, 여러분. 얼굴 가려놨죠. 제가 예전에 방송 출연할 때 당시에 이제 프로필 사진 캡처해 온 건데, 생방송 진행할 때에는 여러분들 이렇게 얼굴 보실 수 있습니다. 어? 생방송 보실 때는 SDN 말씀드렸죠? 충분히 상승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니까 놓치지 마세요 라고 해서 우리 SDN 크게 수익 냈어요. 그죠? 이 방에 오시면 제가 생방송 진행하는 것들도 보실 수 있으시니까 꼭 참여하시기를 바랍니다. 오케이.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볼 종목 지금서부터 한번 볼 테니까요. 집중하시고 매매 기법하고요. 보너스 종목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으니까 꼭 참여하셔서 일정 기간만 여러분들께 공개하는 거니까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 아시겠죠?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우리가 빠르게 보고 대응할 종목 지금서부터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제에 이어서 위세아이텍 다시 가지고 왔어요. 자, 어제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대로 지금 나오고 있죠. 그죠? 여러분 보세요. 그대로 나오고 있잖아요. 이거 우리 위세아이텍 언제 들어갔어요? 조금 전에 보여드렸죠? 보세요. 5월 22일 날 위세아이텍 7,740원에서 들어갔습니다. 손절가 우리 6,700원 잡았었고요. 그죠? 그래서 우리 수익을 계속해서 낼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위세아이텍은. 그죠? 위세아이텍 여러분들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렇게 수익 냈단 말이에요. 그런데 아직 안 끝났어요. 예? 아시겠죠, 여러분? 얘요, 이 종목은 여러분들 놓치시면 정말 아까운 종목이 될 수 있어요. 일단은 얘가 지금 이재명 관련주로도 엮여 있지만 AI죠, AI. 그죠? AI인데 공공 분야. 자, 여기 대표가요. 일단은 AI도 이슈가 있지만 김종현 대표가 이재명 대통령 부인 김혜경 여사의 사촌 오빠예요. 사촌 오빠입니다. 그런데 왜 이때 당시에 정치 테마주로 안 엮였냐? 그죠? 얘네들은요, 이 AI 이슈도 굉장히 큰 거예요. 그죠? AI 이슈가 있단 말이에요. 얘네들이 이 공공기관에 들어가는, 그죠? 이 AI 공공 분야에 들어가는 거예요. 공공 분야에 들어가는 뭐예요? 인공지능이다. 인공지능. 이 기반 플랫폼을 구축하는 사업을 수주를 받은 이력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얘네들이 지금 이렇게 지금 관심을 받고 있는 건데, 자, 어찌되었던지 간에 주식에서 가장 기본은 뭐예요? 반원을 그려라. 이건 아시죠? 이거 모르시는 분들 안 계시겠죠? 자, 지금 완전히 교과서 같은 흐름이 나온 거예요. 교과서 같은 흐름이 이렇게 나온 거예요, 지금. 그죠? 하락하면서 22년 2월서부터 계속 하락을 했어요. 아이고, 아이고, 언제 갈려니, 언제 갈려니, 여기 들어가셨던 분들, 여기 들어가셨던 분들, 이거 지금 얼마를 기다리신 거예요. 근데 드디어 우상향으로 추세를 바꾸면서 거래량들이 들어오기 시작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한번 보세요. 거래량들이 들어온 자리가 요 자리였단 말이에요, 여기. 그럼 우리는 여기서부터 이렇게만 차트를 봐도 되겠죠? 보수적으로 해야 되니까요. 이렇게 볼게요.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에서 모으고 여기에서 모으고 여기에서 모아가지고 여기에서 터트려요? 예? 5,000원에 모아서 7,000, 2,000원 뛰기 한다고요? 이날은 거래도 별로 안 되는데 점상이었는데 별로 안 되죠. 그죠? 그리고 얘네들이 여기서 만약에 다 해먹었다라고 하게 되면 우상향으로 갈 수가 있습니까? 못 가요. 절대 못 간다고요. 흘러내려야 돼요, 여러분. 예? 그런데 우상향으로 올려 세웠죠? 그러면서 거래량 다시 들어와요. 그러면 여기에서 산 사람들은 지금 그 물량 어디에 있냐고. 그러면 여기에서 모았어요? 7,000원에 모아가지고 14,000원에 턴다고요? 그러면 나머지 물량들은 다 어디 있는데요? 그리고 얘는 뭔데요? 어? 설거지를 여기서 설거지 한다고요? 저 같으면 여기서 설거지 할 것 같은데요? 여기 요거에서 여기서 나온 거래량도 없어. 충분히 한 번 더 상승 패턴을 만들 거. 만약에요. 잘 들으세요, 여러분. 얘가요. 이게 만약에 설거지 캔들이었다라고 하더라도 한꺼번에 물량을 다 털지는 못해요. 한꺼번에 물량을 다 털지 못한다고. 얘 400, 유통수가 440만 주 되거든요. 한 바퀴밖에 안 돌렸어요. 그죠? 유통수가 굉장히 많으면 여기에서 한 바퀴만 딱 돌려도 되겠지. 근데 꼴랑 400만 주밖에 안 돼요. 그럼 한 바퀴 돌려가지고 수익을 지네들이 얼마나 내겠어요? 만약에 뭐 10,000원의 수익을 낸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주식수가 굉장히 많으면 한 바퀴만 돌려도 되겠죠. 근데 2,000원 수익 내는데 또는 뭐 3,000원 수익 내는데 한 바퀴 꼴랑 돌려. 주식수도 별로 없어. 그러면은 그만큼 수익 내는 비중이 작기 때문에 얘네들이 설거지를 여기에서 안 하고 여기에서 한다라고 치게 되면 추가 상승이 나와야 돼. 이 고점을 안 넘기더라도, 이 고점을 안 넘기더라도 올려줘야지 개인들이 따라 붙는단 말이에요. 이해가 되시나요? 그리고 어제 거래량 동반됐잖아요. 그러면 이거 누구 주머니에 가 있느냐 이거지. 추가 상승 나온다 안 나온다? 나올 거예요. 그래서 제가 조금 전에 요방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 추격자리 우리 30 몇 프로 수익 냈지만 우리 요때 들어갔잖아요. 요때 들어가서 수익을 냈지만 매도한 물량 다시 한번 잡아야 되겠네요. 그죠? 그래갖고 제가 오늘 오전에도 이 방에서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여기였어요, 여기. 제가 어떻게 했냐면 제가 요거 제가 이 방에다가 올려드린 거 이걸 아예 보여드릴게요. 뭐냐 그러면 제가 조금 전에 이렇게 했어요. 보세요. 이거 제가 캡처해가지고 이 방에다 말씀드린 거예요. 이거 위세아이텍이죠. 그죠? 제가 이때 이렇게 캡처해갖고 말씀드렸단 말이에요. 이 자리가 어느 자리예요? 자, 요 자리예요, 여러분. 자, 보세요. 요 자리. 이렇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요 자리였단 말이에요. 여기 아까 음봉이었을 때. 이 방에서는 제가 이렇게 캡처해가지고 말씀을 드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오셔서 함께 공부하시면서 매매를 진행을 하시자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까 이렇게 돼 있을 때요. 이렇게. 9,780원일 때. 요 하단에서 잡아야 됩니다. 여러분, 여기 뚫리면 더 갑니다. 화살표까지 체크해드리면서. 아시겠죠, 여러분? 위세아이텍은 만약에라도 여기에서 얘네들이 해 먹었다라고 하더라도 우리 보수적으로 해야 되니까, 자, 상승을 만들어 놔야지 개인들이 따라 붙을 거예요. 개인들이. 그래야지 얘네들이 물량을 떠넘기고 나서 자기네들은 엑싯을 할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요거 체크해 놓으시고 함께 매매하실 분들 지금 바로 영상 요거 정리해가지고 올려드릴 테니까요. 오세요. 이 방으로 오세요. 그러면 오늘 생방송은 장 끝나고 할 겁니다. 오늘 생방송은 장 끝나고 할 거기 때문에 생방송 보시면서 함께 매매하실 분들은 이 방으로 오세요. 그리고 이 방에서는 여러분들 매매 기법, 그죠? 제가 생방송 따로 진행해 드리죠. 아까 사진 보여드렸어요. 어떤 거였어요? 요거예요, 여러분. 이거 저예요. 접니다. 요거 여러분들 이 방에서 계속 제가 매매 기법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방으로 입장하시게 되면 무료로 매매 기법 배워가실 수 있다. 제가 경제방송 출연했을 당시에 요거죠. 제가 경제방송 출연했을 당시에 여러분들께 알려드렸던 매매 기법 이 방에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이 방으로 빠르게 입장하시기를 바래요. 아시겠죠? 영상 보시면은 바로 참여하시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 다른 종목들 매매하실 때요. 요거 세 가지만 체크하시라고 했잖아요. 그죠? 이것만 체크하고 하시면요, 여러분들 유료방 같은 데 안 가셔도 돼요. 혼자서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자, 보세요. 첫 번째는 뭐냐 그러면 적정 주가예요. 두 번째, 부채 비율. 세 번째, 유통 물량이었죠. 이거 왜 알아야 된다 그랬어요? 아니, 적정 주가를 알아야지 얘가 고평가 종목인지 저평가 종목인지를 알 수가 있고, 부채 비율을 알아야지 우리가 CB를 발행을 하던가 유증을 때렸을 때 우리가 대응 전략을 만들 수가 있고, 유통 물량을 알아야지 우리가 차트를 보면서 분석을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이거 모르시잖아요, 여러분. 매매 기법 10개, 100개 알아도 수익 내기가 힘들어요. 그죠? 근데 정말 기본 중에 기본이잖아요. 1분도 안 걸려요. 이거 체크하는데 1분도 안 걸린다고. 그죠? 그냥 차트만 보고 매매하시면 안 된다니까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거 여쭤보니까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요. 아, 그럼 여러분 어떻게 매매하셨어요? 물어보니까 다들 무슨 약속이나 한 듯이 일목균형표 하나 깔고, 볼린저 밴드 하나 깔고 매물대 하나 깔고 이렇게 하고서 매매하시는 거예요. 아니 이러면요 여러분, 에? 이게 나쁘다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이 보조지표들이. 뭐가 문제냐면 단기로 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장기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아니 수식 하나도 안 바꿔주고 그냥 기본 수식으로만 하시는 거예요. 이게 됩니까 여러분? 이게 맞아요 이게? 당연히 안 되지. 그러니까 엇박자가 나시는 거예요. 음? 수익이 날 때는 뭐 한 10% 수익 나요. 그죠? 근데 손실 날 때는 마이너스 20% 손실 나는 거예요. 밑 빠진 독에 물 붓는 거예요. 이거 기본적인 것들도 모르시니까 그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공부하시라고 이거 정말 큰 마음 먹고 제가 오픈해 드렸잖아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카페잖아요. 이거 보시라니까요, 여러분. 갭으로 시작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시장가에 속지 말아야 되는 거, 어? 물린 종목은 어떻게 탈출해야 되는지, 세력들이 차비를 준다고 이거는 뭐지? 손절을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지? 이것들이 다 영상으로 지금 준비가 되어 있어요. 출근할 때 하나, 퇴근할 때 하나, 저녁에 주무시기 전에 하나 보셔라. 보시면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편안하게 이거 올라가잖아요, 지금. 그죠? 우리 대응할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함께 하셔서 공부하시면서 매매 진행하시기를 바라고요. 자, 함께 공부하시면서 매매하실 분들은 요 번호예요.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요거 영상 보시자마자 바로 보내주시면 장중에라도 제가 링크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7547-4586으로 참여라고 남겨주세요. 참여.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께 이쪽 방 링크하고요. 이쪽 방 링크하고 그리고 여러분들께 보너스 종목 같이 보내드릴 거예요. 7547-4586입니다. 7547-4586 이 번호로 참여라고 남겨주시면 돼요. 참여. 아시겠죠? 얼마든지 여러분들 오셔서 편안하게 수익 내실 수 있으시니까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7547-4586으로 보내주시면 제가 장중에라도 여기 링크 다 전달해 드릴 테니까 입장하셔서 무료 강의도 보시고 매매법 공부도 하세요. 제가 이 방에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여러분들 지금서부터는 보너스 종목을 하나 드릴 거예요. 요거 소액이더라도 꼭 매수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우리 이 방에 계신 분들한테는 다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지금 계속 조금씩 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요 종목은 조금만이라도 한번 담아놔 보세요. 크게 수익 날 거예요. 아시겠죠? 자, 지금서부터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서부터 잘 집중해 주시기 바래요. 자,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는 보너스 종목들은 단기적으로 급등하는 종목들이에요. 그러니까 무거운 종목들도 가끔 가다가 있고 중소형주를 대상으로 많이 매매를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소액이더라도 꼭 잡아 놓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목표 수익률 이상에서 그냥 매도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목표 수익 전략 매도예요. 전략 매도. 분할 매도하지 마시고 미리 매도 설정 딱 해놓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많은 분들이 보너스 종목 보내드리면 이렇게들 다들 수익들 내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오셔서 함께 요 종목들 꼭 이 매도 설정 잘 해놓으시고 소액이더라도 한번 사보세요. 그럼 분명히 여러분들 좋은 결과 있을 거다라고 말씀드려요. 우리 계속 이런 식으로 인증, 제가 이렇게 해서 이제 종목들도 나가고 있지만 텔레방을 통해서 이렇게 종목들 나가고 있는데 이렇게 참여만 하셔도요, 여러분들도 편안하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인증 나온 거고 요거 하나라도 거짓이 있으면 10억 드린다라고 말씀드려요. 아시겠죠? 이번에도 보너스 종목이에요. 집중해서 잘 봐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한 주라도 매수해 보시고요. 단기 목표 수익률은 20%예요. 단기 뭐 며칠 안 갑니다. 지금 바로 급등 자리가 나왔어요. 자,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매매 패턴이 있었죠. 뭐예요? 장대 양봉 다음에 음봉으로 눌리는 거. 그죠? 요게 1번 패턴, 2번 패턴 뭐였어요? 장대 양봉 다음에 종가에서 눌리는 거. 요거 2번 패턴. 1번 패턴은 크게 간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2번 패턴은 대략 한 15에서 20% 사이. 1번 패턴은 20% 이상 나간다 그랬어요. 지금 요 종목을 딱 찾아왔거든요. 볼게요. 어떤 종목인지. 자, 요 종목이에요. 1번 패턴 나왔죠? 명확하게 나왔어요. 그죠? 그리고 정확하게 지금 윗꼬리 한번 나왔고요. 제가 윗꼬리 한번 나오는 종목들은 물량 테스트한 거기 때문에 최소한 요 자리에서 요 윗꼬리, 요 라인까지는 올라간다라고 말씀드렸죠. 갈 겁니다. 이제 갈 거예요. 이렇게 갈 겁니다. 놓치고 나서 후회하지 마세요. 어? 자, 이렇게 비슷한 종목들이 뭐가 있었냐면 잠깐만 보여드릴게요. 뭐냐? 자, 에센테크 보세요. 에센테크. 우리 요날도 요날 몇 프로였어요? 15%였어요. 그죠? 그리고 요날 몇 프로였어요? 17%였죠. 요날 몇 프로였어요? 17%예요. 얘네들은 크게 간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렸고요. 또 뭐 있었어요? 국제약품도 있었나요? 국제약품? 자, 국제약품 여기 있네요. 여기. 자, 보세요. 눌리는 자리 똑같이 나왔어요. 지금 이렇게. 그죠? 눌리는 자리 여기서도 똑같이 나왔죠. 지금 얘 올라가고 나서 눌렸죠? 어떻게 됐어요? 이렇게 가는 거예요. 또 있어요, 여러분. 얘뿐이 아니에요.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한번 볼까요? 얘도 자리가 똑같이 만들었었죠. 자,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상승해서 아래로 눌리는 거 어떻게 갔다고요? 요 자리에서만 이렇게 보시더라도 이렇게 상승이 나오는 거예요. 1번 패턴 명확하게 나온 종목들은 크게 갑니다. 크게 가니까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 오셔가지고 꼭 수익 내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이거 나왔어요, 지금. 21선 돌파 나오면서 크게 갈 겁니다. 이거 한 주라도 매수해 놔보세요. 몇 프로 나가는지.
아시겠죠, 여러분? 이런 종목들은 놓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예? 이런 것들 여러분들 우리가 함께 매매해가지고 수익 낸 종목들이 뭐 한두 종목이 아니잖아요. 그죠? 요 종목 놓치지 마시고요. 단기 목표 수익률 한 20에서 30% 보거든요. 20% 이상 딱 올라가면 딱 보고 계시다가 20% 뭐 30% 되면은 매도하시면 되는데 20% 정도에서 그냥 다 전량 매도할게요. 그리고 얘 슈팅 나오게, 얘가 이렇게 슈팅이 나오게 되면 그 다음에 또 새로운 또 보너스 종목으로 갈아타면 되는 거니까 요 종목 놓치지 마십시오. 크게 갈 겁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고요. 우리 텔레방에 계신 분들한테는 아예 제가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꼭 여러분들 참여해서 수익들 꼭 챙겨가시기를 바래요. 자, 단기 목표 수익률 몇 프로라고요? 20%예요. 단기입니다. 단기. 금방 올라갈 거예요. 지금 자리 만들어졌으니까. 목표 달성 시 전량 매도하시면 됩니다. 전량 매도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수익 나게 되면 인증자료, 요거 아까 제가 보여드렸죠. 자, 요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아이고. 자, 뭐예요? 아까 우리 수익 난 거 요거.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좀 쓸 수 있게 좀 보내주세요. 지금 많은 분들이 이렇게 보내주시는데 이렇게 여러분들도 매매하면서 수익 내실 수 있어요. 근데 이거는 이제 단기 매매한 거고 지금 종목은 보너스 종목이니까 크게 갈 거란 말이에요. 아시겠죠? 이거 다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겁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이렇게 크게 크게 먹는 종목들은 보너스 종목으로 나가고 있으니까 KM제약도 똑같은 자리 만들어졌었죠. KM제약 하나만 더 볼까요? 보세요, 여러분. 아니, 이거 보시면은요. 아, 이래서 보너스 종목이구나. 자, 보세요, 여러분. 이거 KM제약인데 이거 나왔죠? 보세요. 이거 나왔죠? 나왔잖아요. 그죠? 어떻게 됐어요? 상승 나왔죠? 21선 돌파하면서 크게 나갔죠? KM제약. 그죠? 요거 나온단 말이에요. 지금 이제 요거 만들어집니다. 예. 예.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 아시겠죠? 요거 놓치지 마시고 꼭 함께 오셔서 수익들 챙겨가시기를 바래요. 자, 요거 매매하실 분들은요. 자, 7547-4586이에요. 7547-4586 요 번호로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보너스 종목 보내드리고 우리 요 텔레방 있죠? 요 방, 이 방, 이 방 같이 함께 안내해 드릴 테니까 요 번호예요. 7547-4586. 7547-4586으로 지금 바로 참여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보너스 종목하고 그 무료 강의 보실 수 있는 링크하고 함께 해서 다 보내드릴 테니까 참여해서 여러분들 수익들 챙기시고 수익 나면은 인증자료 좀 부탁 좀 드릴게요. 아시겠죠? 꼭 여러분들 큰 수익 챙겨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우리 보너스 종목 놓치지 말고 꼭 매수해 놓으세요. 조만간에 슈팅 올라오면 제가 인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의도 이박사였습니다.